네, 안녕하세요. 착한제국입니다. 오늘은 7월 말일이거든요. 7월 30일인데 오늘부터 제가 이 이상기후라는 새로운 무도가를 키울 생각입니다. 보시다시피 지금 평민이고 직업도 구하지 않은 상태인데 제가 새롭게 캐릭터를 육성하는 데는 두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 첫 번째로는 지금 경험치 1000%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죠. 8월 20일까지 한다고 하는데 지금부터 키우면 약 3주간 키울 수 있어요. 그래서 1000% 이벤트를 통해서 캐릭터를 육성하면 3주 동안 체마를 어느 정도 찍을 수 있는지 아마 궁금하신 분들도 많을 것 같아서 기록을 해볼 생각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리스펙 이벤트 리뷰에서 제가 상대적으로 부실한 컨텐츠라 여겼던 차원문이나 길드대전 등이 많은 패치를 겪으면서 굉장히 대중화됐다고 들었어요. 그리고 제가 게임을 한 기간이 사실 짧았던 것은 사실이라서 제가 놓친 부분도 많았을 거라 생각하고 달라진 부분도 많아졌을 거라 생각해서 그런 어둠의 전설을 한번 경험해 보려 합니다. 마침 이 바람의 나라 연상자를 받았고 이게 안목 30일에 루딘블레이드 30일을 주죠. 그리고 GM 보상 상자도 얻었는데 이 두 가지를 활용하면 큰 과금 없이도 어느 정도 육성이 가능하겠더라고요. 그래서 한 일주일 정도마다 브이로그 형식으로 간단히 영상을 녹화해서 성장을 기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7월 31일 날 스타트 하는 거고요. 11레벨로 시작해서 8월 20일까지의 기록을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8월 4일이고요. 이제 4일차네요. 현재 보시다시피 올포를 완료하고 2차 직업 기술들을 레벨 2까지 올려서 매크로를 돌리고 있습니다. 제가 도가를 키우면서 느낀 건데 이번에는 쩔 같은 거 없이 최대한 자력으로 게임을 하려고 했거든요. 그래서 레벨 99 찍는 것도 쩔을 안 벗고 포트에서 했어요. 근데 159도가 자체가 힘 3, 콘 3으로 승급을 하다 보니 자력으로 사냥이 불가능한 시점이 오더라고요. 그래서 다행히 바퀴쩔이라는 게 생겨서 그걸 받으면서 올포를 만들긴 했는데 초보분들한텐 도가를 추천하면 안 될 것 같아요. 추가로 어빌 스킬도 하나씩 배우는데 2500만원 골드씩 들고 2로 넘어가면 또 1억 골드씩 들고 생각보다 금전 소모가 되게 크고 기술서 구하는 것도 복잡해서 초보분들에게 추천하기에는 좀 어려운 직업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기까지 하면서 느낀 거는 올포가 굉장히 쉬워진 거. 갓승 후 올포까지 하루도 안 걸리고 포인트를 사는 방식도 예전에는 일일이 채를 사고 포인트를 팔고 이걸 반복했어야 됐는데 이제는 경험치로 포인트를 바로 구매하기 때문에 너무 편해졌죠. 그리고 단점을 하나 꼽자면 스킬 레벨 올리는 게 시간을 너무 많이 잡아먹어요. 달인을 쓰고도 막 10시간씩 15시간씩 돌리고 있는데 이게 난이도가 정말 높은 스킬들은 몇 날 며칠을 내내 돌려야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좀 답답한 부분이 있는데 개인적으로 스킬 숙련도 시스템을 완전히 삭제하는 것보단 지금보다 한 2배 정도는 쉽게 완화시켜주는 게 어떨까 합니다. 어쨌든 이 매크로가 끝나면 본격적으로 채를 올려볼 텐데 또 소소하게 영상을 남기도록 할게요. 네, 오늘은 8월 7일입니다. 올폴 만들었던 게 4일이니까 본격적으로 퀵던 사냥을 한 건 3, 4일 정도 됐죠. 근데 채가 한 21만 정도가 됐습니다. 이 성장이 얼마나 빠른지 감이 오시나요? 물론 제가 날퀴인을 매일같이 쓰긴 했는데 그걸 감안해도 정말 빠른 속도죠. 본격적으로 캐릭터를 육성하면서 외형도 제가 원하는 스타일로 좀 꾸며봤습니다. 어빌 스킬은 현재 이제 2렙 정도로 저 구간은 이제 도가가 깡패라는 말을 실감하면서 게임을 하고 있어요. 몹을 잡는 속도도 정말 빠르고 기술도 워낙 많아서 지루하지 않거든요. 이걸 3렙으로 업그레이드 할 시에 비용도 꽤 들고 이제 매크로 돌리는 시간도 걸려서 언제 업그레이드를 할지 좀 타이밍을 잡고 있습니다. 어쨌든 차근차근 잘 성장하고 있고요. 하루에 제가 한 2시간, 많으면 3시간 정도씩만 사냥하고 있는데 예전과는 다르게 팀 구하는데 이제 시간이 거의 걸리지 않는다는 점이 정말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일주일 캐릭터를 육성한 지 일주일 정도 됐을 때는 성장이 어빌 26에 체력 한 21만 됐다, 이렇게 기록을 하면 될 것 같고요. 이번에는 좀 텀을 길게 두고 별다른 일이 없다면 다음 주인 8월 14일, 즉 2주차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8월 10일이고요. 지금 영상을 찍는 이유는 어빌 스킬을 3까지 올리려고 해서 제가 기록을 남겨두기 위해서예요. 한 번에 이제 기술 5개를 업그레이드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생각해보니까 이게 기술을 배울 때마다 경험치가 필요한데 풀경이 이제 42억으로 제한되어 있어서 한 번에 5개를 배울 수는 없더라고요. 그래서 보시면 매의 위상이랑 마구 때리기를 미리 3레벨로 올렸고요. 그리고 템창에 있는 할퀴기, 꼬리치기, 양손 공격을 3레벨로 업그레이드 해보겠습니다. 최근 어둠은 이렇게 기술서를 통해서 스킬업을 하는데요. 보시면은 기술서 다음으로 가는 기술서와 필요 경험치, 그리고 골드가 듭니다. 3레벨로 올리는 데는 3억 골드가 드는데 이걸 5개 하면은 한 15억? 기술서 값까지 포함하면 한 16억 정도죠. 이게 그렇게 큰 돈은 아닌데 또 그렇게 또 적은 돈은 아니에요. 그래서 일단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꼬리치기 3렙 배웠죠? 그리고 할퀴기 양손공격 3렙, 그리고 활키기 3렙까지. 이건 근데 가끔 실패를 하더라고요. 기술을 배우는데 왜 실패가 있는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3개를 배웠고, 이제 쓸만한 기술들은 다 3레벨까지 올렸습니다. 이렇게 해서 육성을 하면 될 것 같고, 제가 저구간 도가는 사실 어빌 스킬을 4까지 올려야 깡패라고 많이 하는데요. 8월 20일까지 육성하는 과정에선 이 어빌 스킬을 3레벨까지만 올리려고 합니다. 그 이유는 최근에 하드 서버 리셋이 진행된다고 하죠. 그리고 내부 테스트를 한다고 하는데 이 기간이 공교롭게도 이 메타트론 가오의 이벤트가 끝나는 8월 20일 그 부근이에요. 그래서 8월 20일에 이 경험치 이벤트가 끝나면 새로운 패치나 변화가 있을 거라고 어둠 유저분들 이제 대부분이 짐작하고 있죠. 지레짐작하고 있는데 어떤 변화가 생길지 모르기 때문에 무작정 4레벨까지 올려두기보단 3레벨에서 이제 저구간은 3레벨만 돼도 세기 때문에 3레벨에서 채를 올리면서 상황을 지켜보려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어빌 스킬 올리는 과정을 보여드렸고, 이제는 마음 편히 여기서 매크로를 돌린 다음 체마를 올리는 일만 남았네요. 그래서 열심히 성장해서 다음 영상은 2주차가 끝나는 8월 14일 날에 다시 성장 기록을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8월 14일 금요일이고요. 딱 캐릭 육성이 2주차 되는 날입니다. 정확히 이 자리에서 시작했었죠. 이번 주도 어김없이 메타트론의 가호를 모두 사용했는데요. 영상을 처음부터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초기 계획은 원래 3주였어요. 근데 제가 다음 주에 가족 결혼식이 있어서 주말에 이제 되게 바쁠 것 같고 영상을 또 편집하는 시간도 걸리기 때문에 3주로 진행하면 업로드가 너무 늦어질 것 같고 루즈해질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2주차에 깔끔하게 마무리하는 것으로 결정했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려야겠죠. 2주 동안 열심히 육성하면 체력 마력을 얼마나 올릴 수 있는가. 아이템을 현재 모두 벗은 상태로 순체는 39만 6천, 그리고 순마는 4만 8천이 됐네요. 어빌리티는 36이고요. 퀵던전 구간은 14단계입니다. 참고로 저는 대부분의 사용 시간에 퀸세어의 귀걸이를 사용했고요. 별도의 파티를 구하지 않고 대부분 퀵던전 자동 매칭 기능만을 이용하여 성장했습니다. 지금 어빌이 36인데 제가 로딩 귀걸이를 몇 번 사용했다면 38까지 올리는 건 어렵지 않죠. 이 말은 기존의 엔드 컨텐츠였던 뮤레카의 던전 입장 스펙을 단 2주 만에 만들 수 있다는 것을 뜻합니다. 되게 신기하죠? 단순히 체마를 높이 올리는 걸 떠나 현재 어둠의 전설은 과거에 비해 진입장벽이 정말 나아진 것 같고요. 이 점 참고하셔서 성장에 대한 아쉬움이 있거나 복귀에 대한 고민이 있으신 분들은 한 번쯤 그냥 시험삼아 캐릭터를 키우시는 것도 괜찮은 선택이 될 것 같아요. 더불어 8월 20일에 이 메타트론 가오 이벤트가 종료되는데요.
아마 경험치가 기존 배율로 돌아갈 수는 없을 거예요. 그래서 그쯤 되면 새로운 이벤트를 진행하거나 신규 컨텐츠 업데이트가 있거나 아니면 당장 큰 변화가 없더라도 앞으로 어둠의 전설이 어떤 식으로 변할지 윤곽이 드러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이상기후 아이디는 천천히 육성을 할 계획이고요. 게임을 하면서 전반적으로 느낀 점과 어떻게 보면 제가 이제 뉴비의 입장으로 돌아가서 새롭게 캐릭터를 키우면서 즐겨봤는데 그런 어둠의 전설에 대해 이야기해보는 영상은 따로 제작할 생각입니다. 아마 이 영상이 올라간 뒤 수일 내로 또 업로드하지 않을까 생각되는데요. 사실 이 영상보다는 다음에 올라올 영상의 핵심이기 때문에 그 영상도 꼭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로써 무도가 2주 육성기를 마치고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조만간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